자, 오늘은 절을 불완전절로 만드는 방법, 바꾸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절이죠, 절. 절 말 그대로. 절이라는 것은 알고 보면 무엇일까? 절이라는 것은 불완전절로 어떻게 바꿀까? 그걸 왜 바꿔야 될까? 이 부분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절이라는 것은요, 주어와 동사가 들어있습니다. 주어와 동사, 그러니까 그 동사죠. 그 동사에 대한 주체를 얘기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I walk, 나는 걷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걷는 거에 대한 대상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주어는 변함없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나는 걷습니다. 이런 걸 갖다 뭐라고 하냐? 절이라고 하고요. 또 이렇게 봤을 때 절이라는 것은 무슨 절? 완전절과 불완전절. 그래서 불완전절이죠. 불완전절로 나뉩니다. 그래서 완전할 수도 있고요, 불완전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말을 했을 때 완벽하게 다 할 수도 있는 거고 완벽하게 하지 않았을 수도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절을 갖다 보면 예를 들면 1형식, 2형식, 3형식, 4형식, 5형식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걷습니다. 완전하죠. 내가 뭔가를 걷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주어만 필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걷는 거죠. 만약에 나는 공원에서 걷습니다. 그러면 공원이 필요한 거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I walk in the park라고 하면 나는 공원에서 걷습니다 했을 때 여기서 전치사 나왔으니까 이 전치사 플러스 명사, 즉 목적어죠. 목적어를 부사구라고 합니다. 이건 부사라는 것은 한마디로 부연이에요. 부연 설명. 옵션이죠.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그러니까 내가 걷습니다. 그럼 문장 끝난 거죠. 그 자체가 알고 보면 1형식입니다. 예를 들면 또 I'm a boy라고 했을 때 나는 소년입니다. 나는 누구이다 라는 소리죠. 근데 만약에 이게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완전절이 될 수 없죠. 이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고 있는 이걸 뭐라고 하냐면 보어라고 하는데 주격 보어라고 하죠. 보충 설명해서 보어라고 하죠. 그래서 주격 보어, 주어 동사 보어입니다. 그래서 이 형식이고요. I like you 같은 경우는 나는 좋아합니다. 당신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내가 좋아한다 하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뒤에 목적어가 필요하죠. 누구를 좋아하는지 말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나는 좋아합니다. 당신을.
I passed. 나는 건넸습니다. 패스했습니다. 그에게 패스했습니다. 뭘 패스했는지 나와야 되잖아요. 이렇게 사형식. 그래서 목적어가 두 개 있고 I have it finished. 나는 그것을 끝냈습니다. 나는 끝냈습니다. 그것은 어떻게 된 겁니까? 끝난 거죠. 그래서 이 have를 사역동사라고 하죠. 근데 이 서로 관계가 어떤 관계입니까? 수동관계지. 자, 이렇게 수동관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다 이것이 완전절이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1형식부터 5형식까지 이 형태를 알아두시면 되게 좋겠죠. 그래서 1형식부터 5형식까지는요, 뭐 이렇게 봤을 때 자동사도 있고 타동사도 있지만 오늘 전반적인 것은 완전절이냐 불완전절이냐 그걸 갖다가 파악하는 거기 때문에 이 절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죠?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전까지는요, 이거 완전절을 했는데 이번엔 불완전절을 볼게요. 이번엔 주어, 목적어, 불완전절입니다. 만약에 주어가 빠지면, 목적어가 빠지면 그게 완전하다고 할 수 있습니까? 불완전하겠죠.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주어가 빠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누가 걷는지 알 수 없죠. 이 불완전절이고요. 이것도 보면요, 주어가 빠진다면 당연히 누가 소년인지 알 수 없는 거죠. 나는 당신을 좋아합니다 했을 때 두 가지가 빠질 수 있죠. 내가 빠질 수도 있고 주어가, 혹은 목적어가 빠질 수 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불완전절이죠. 그래서 like는 뜻이 뭐냐? 좋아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뭐뭇을 좋아하다 이렇게 동사로 외우시는 게, 이건 타동사다. 그래서 뭐뭇을 좋아하다 이렇게 외우시는 게 좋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I like 했을 때 이거 불완전인지 불완전절인지를 알기 위해서는 아, 여기 타동사였고 누구 뭐뭇을 좋아하는 거니까 뒤에 반드시 목적어가 나와야겠구나. 이것을 알아야겠죠. I passed him. 나는 건넸습니다. 그에게 공을 건넸죠. 주어도 빠지면 불완전하고요. 목적어 빠지면 불완전하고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라고 하죠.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그래서 이걸 IODO라고 하는데 이게 빠지면 불완전하죠. 이런 게 불완전절입니다. I have it finished 했을 때 주어가 빠질 수도 있고 목적어가 빠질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주어가 빠지면 주격 관계대명사, 목적어가 빠지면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쓰겠죠. 근데 여기서 요거를 잘 보셔야 되는데요. 전치사의 목적어 불완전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나는 봤습니다. 그를 봤습니다. 해놓고 나서 이게 뭐냐? 이렇게 전치사 나오고요. 이런 걸 전치사로 갑니다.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 즉 전명구라고 하죠. 혹은 부사구라고 하는데 나는 봤습니다. 그를 봤죠. 어디서 봤습니까? 학교에서 봤죠. 그럼 완벽한 절 아닙니까, 선생님? 네, 맞습니다. 완벽한 절인데 전치사의 목적어 불완전절이기 때문에 이번엔 이걸 전치사라고 하고요. 이걸 뭐라고 했죠? 목적어라고 했죠. 그러면 목적어를 빼버리면 됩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불완전하겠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서울에서 컸습니다. 나는 컸습니다. 어디서? 컸다 하면 여기까지는 완전절입니다. 서울에서 여기까지도 완전절이죠. 하지만 전치사의 목적어를 빼버리면요, 불완전해 버리는 거죠. 우리는 공부합니다. 6시에 공부합니다. 우리는 공부합니다. 완전절이죠. 6시에 이것도 완전절인데 at 6에서 6를 빼버리면 어떻습니까? 불완전절이 되는 거죠. 이게 다 불완전절이 되는 거죠. 한마디로 전치사 뒤에 있는 목적어를 생략함으로써 완전절 있죠. 불완전절로 만들 수 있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그러니까 완전절을 불완전절로 만드는 방법이 뭡니까? 한마디로 완전절 뒤에다가 뭘 붙입니까? 플러스 전치사 하나를 붙입니다. 여기에 완전절이 있죠. 근데 거기다 전치사 하나만 붙이면 불완전절이 되는 거죠. 근데 그 전치사에다가 또 목적어를 붙이면 완전절이 되고요. We do it in the way. 우리는 합니다. 그것을 하죠. 우리는 그것을 합니다. In the way. 그 방식으로 했어요. 이것만 빼버리잖아요. 불완전절이죠. 여기까지 봤을 때 완전절입니까? 불완전입니까? 완전절이죠. 완전절인데 그 뒤에 요 자체를 갖다가 불완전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뒤에다 뭘 붙입니까? in을 붙이면 되는 거죠. 뭐 예를 들면 I study, 영어를 공부합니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뒤에다가 뭘 붙이면 됩니까? 전치사를 붙이면 이제 완전절인데 쭉 가면서 불완전절이 돼버린 겁니다. 왜 이걸 갖다 배우려고 하면 관계대명사라고 들어봤죠. 관계대명사는 뒤쪽이 불완전할 수도 있죠. 대부분. We did it for 했을 때 it을 빼버리잖아요. 그럼 불완전절이 됩니다. for도 빼버리잖아요. 그러면 이게 두 가지가 빠지기 때문에 여기서는 주어, 동사, 목적어 됐기 때문에 완전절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럼 이것을 완전절이라고 할 수 있는데 완전절을 불완전절로 만들려면 뒤에다가 뭘만 붙이면 됩니까? 전치사만 붙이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정리. 그래서 완전절에다가 불완전절을 만들려면 완전절에다가 뭘 붙입니까? 전치사를 붙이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럼 거기에 대한 이유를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완전절을 불완전절하게 만드는 방법인데요. This is the place. Place는 뭡니까? 장소죠, 장소. 사물일 수도 있고 장소일 수도 있고. Which I saw him 이렇게 나왔는데 which라는 관계대명사가 나왔습니다. 관계대명사가 나오면 플러스 뒤에는 어때요? 소유격이 아닌 이상 불완전절이 나와야겠죠. 근데 여기 보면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고 목적어 나오면서 완전절이 나왔다는 거죠. 그럼 여기다가 플러스 뭘 붙이라고 했습니까? 전치사를 붙이라고 했었죠. 그럼 이 전치사 어떤 걸 쓸까? in을 써야 될까? under를 써야 될까? at을 써야 될까? on을 써야 될까? 등등 엄청나게 많은 전치사가 있는데 여기에 뭘 써야 될까? 이걸 궁금할 때는 요 바로 앞에 있는 which라는 것이 which 바로 앞에 있는 place라는 명사, 즉 선행사를 여기다가 넣어보는 겁니다. 그럼 만약에 place라는 자체가 여기 place가 있어서 그걸 대명사 처리해서 it이라고 했을 때 이게 장소라고 하면 장소 안에, 그러니까 나는 봤습니다. 그 장소에서라고 했을 때 in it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완전한 절이라는 것을 불완전 절로 만들기 위해서 전치사 뭘 썼습니까? 그때그때 다르지만 여기서는 in을 썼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번 보세요. which라는 관계대명사 나오고 완벽하죠. 나는 컸습니다. 어디서 컸습니까? 이제 플러스 여기다 뭘 씁니까? 전치사를 쓰는 거죠. 근데 여기서 place가 여기 place가 장소가 있다고 생각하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in을 쓸 수 있다. in을 넣음으로써 불완전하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러면 관계대명사 플러스 뒤쪽에는 불완전절이 와야 되는데 여기 완전절이었는데 이제 불완전절로 오기 위해서 in이라는 뭘 썼습니까? 전치사를 썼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또 한번 볼게요. 이번에는 time입니다. 시간입니다. 만약에 여기 시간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time, 시간이 있고 we study, 그 시간에 라고 했을 때 뭐 at을 쓸 수도 있겠죠. at the time 혹은 in the time을 쓸 수도 있겠죠. 그랬을 때 절을 불완전절로 만들기 위해서 at이나 혹은 in을 쓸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This is the way. 이것은 방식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하는 방식입니다. 했을 때 여기 만약에 방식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자체가 알고 보면 the way라고 생각하시면 방식으로 했을 때 전치사 뭘 씁니까? in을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which라는 관계대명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플러스 불완전절이죠. 불완전절을 성립하기 위해서 in이라는 뭘 썼습니까? 전치사를 썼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This is the reason 나왔어요. 이것은 이유죠. 우리는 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했습니다. 해놓고 그 이유가 여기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게 이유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 이유 때문에 했을 때 전치사 뭘 쓸 수 있습니까? for를 쓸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 for를 씀으로써 관계대명사 플러스 불완전절이 성립됩니다. 완전절인데 불완전절로 바꾸기 위해서 for라는 것을 전치사를 넣어줌으로써 불완전절이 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것은요, 이 전치사가 어디로 갈 수 있습니까? 요 앞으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그럼 전치사 플러스 전치사가 앞으로 나왔을 때, 즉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여기까지 딱 가면, 여기까지 딱 가면, 여기까지 딱 가면, 또 여기까지 딱 가면, 여기까지 딱 가면 당연히 완전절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알 수 있는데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는 뒤쪽에 뭘 갖고 옵니까? 완전절을 갖고 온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넘어가서요. 자, 완전절을 불완전하게 만드는 방법이죠. 뭐 예를 들어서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서 place 나오고요. I saw him in it. 그래서 place라는 장소가 있습니다. 뒤쪽에서 뭘 빼냐면요. it이라는 뭘 빼냐면 잘 들으세요. 이게 대명사를 뺍니다. 관계사라는 것은요. 관계 대명사와 관계 부사라는 게 있는데 뒤쪽에서 대명사를 뺐기 때문에 여기다 뭘 씁니까? 관계 대명사를 쓰는 거예요. 장소니까 which나 that을 쓸 수 있겠죠. 근데 요 in을 갖다 어디로 뺄 수 있어요? which라는 관계대명사 뒤쪽은 어때요? 불완전절을 이어야겠죠. 그래서 it을 빼버립니다. 근데 요 in을 갖다 어디로 뺄 수 있습니까? 앞으로 뺄 수 있죠. 그래서 in which가 되는 거죠. 이해가시죠? 자, 그래서 in which 다음에는 여기에 빠졌으니까 I saw him, 나는 그를 봤습니다. 완전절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보면요. 하나만 더 알려드릴게요. 방금 전에는 대명사를 뺐잖아요. 이번에는 딴 걸 빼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in이라는 것은 전치사고요. it이라는 것은 대명사입니다. 전치사의 목적어죠. 그러니까 전치사 플러스 명사라는 것은 알고 보면 대명사죠. 대명사라는 것은 어떤 형태를 들이오냐면 이걸 부사구라고 합니다. In it을 부사구라고 하는 거죠. Place 나오고 나서 place와 겹치는 것을 뺐을 때 it을 빼버리면 대명사니까 관계대명사를 쓰고 in it은 뭐라고 했어요? 부사구니까 부사구를 빼면 뭘 씁니까? 관계부사를 쓰는 겁니다. 다시 대명사를 빼버리면 여기선 it을 빼버렸죠. 여기선 뭘 뺍니까? In it을 빼버렸습니다. 왜? 전치사 플러스 대명사가 부사구와 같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뺐을 때, 이 부사구를 뺐을 때는 관계 부사를 쓰는 겁니다. 그럼 this is the place 나오고 나서 이건 장소죠. 장소니까 관계부사 뭘 쓰겠습니까? Where를 쓰겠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게 둘 다 빠지는 거죠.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아까 it이라는 것을 뺐을 때는 관계대명사 which 쓰고 in이라는 것을 어디로 뺄 수 있었습니까? 요 앞으로 뺄 수 있죠. 그럼 where는 뭐와 같습니까? in which와 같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다시 보면 그래서 in이라는 뒤쪽에 있는 목적어를 빼버리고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를 앞으로 빼고 그 in이라는 것을 다시 앞으로 빼면 이렇게 in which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는 완전절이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또 보세요. 여기 which가 있었고 in이 있었는데 in 뒤에 뭐가 없습니까? 목적격이 없죠. 전치사에 목적격이 없으니까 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썼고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뭐 할 수 있습니까? 생략 가능해서 This is the place I saw him in 으로 끝날 수도 있다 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고등학교 필수 문법이죠. 자, 그래서요. 관계 대명사는요. 주격이 있었고요. 목적격이 있죠. 주어를 빼버리면 관계 대명사 쪽에서 앞에 있는 선행사와 겹친 주격, 즉 주어를 빼버리면 불완전이죠. 뒤에 목적어를 빼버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불완전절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주격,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무슨 격이 있죠? 소유격이 있죠. 이번엔 소유격을 빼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소유격을 보시면요. 공통적으로 보이는 게 his, my, your, our, her 이라는 것을 할 수 있는데 이런 것을 뺐을 때 뒤가 완벽한지 안 한지를 볼게요. 자동차는 회색이다. 자동차는 파란색이다. 자동차는 핑크색이다. 자동차는 검정색이다. 자동차는 빨간색이다. 뒤가 완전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격은 불완전, 목적격은 불완전절을 갖고 오고 소유격은 어떻습니까? 완전절을 갖고 온다.
그러니까 무조건 관계대명사라고 해서요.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플러스 완전절이 나올 수도 있고 불완전절이 나올 수도 있죠. 이때는 언제입니까? 주격이나 목적격이죠. 이때는 언제입니까? 소유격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완전절을 불완전절하게 만드는 방법인데 This is the place 나오고 I saw him in 이렇게 나왔을 때 it이라는 것을 빼버리잖아요. 그럼 여기다 뭐 씁니까? which 쓴다고 했죠. in을 어디로 뺄 수 있어요? in which 쓸 수 있죠. 근데 이번엔 두 개를 빼버리잖아요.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 즉 대명사라는 것을 빼버리면 이걸 뭐라고 합니까? 부사구라고 했으니까 이번엔 부사구를 빼면 뭘 쓴다고 했어요? 관계 대명사를 쓰는 게 아니라 관계 부사를 쓴다고 했으니까 부사를 썼을 때 여기서 place라는 게 장소니까 여기에 뭘 씁니까? where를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where 대신에 I saw him 뭘 쓸 수 있습니까? in which도 쓸 수 있더라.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볼게요. 직접적인 한번 문제를 봤을 때 완전절을 불완전절하게 만드는 방법 중에 이런 문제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which가 나오고 나서 이렇게 쭉 봤는데 이게 완전한지 안 한지를 봐야겠죠. which라는 건 관계대명사로서 주격이나 혹은 목적격으로 쓰일 수 있는데 플러스 어떻습니까? 뒤에가 불완전절이어야겠죠. 그럼 불완전절인데 여기 보니까 완전절 아닙니까? 그러니까 완전절을 에다가 뭘 붙이면 됩니까? 전치사를 붙이면 되죠. 근데 여기선 장소가 여기 있다고 생각했을 때 in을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완전절을 불완전절하게 만드는 방법은 플러스 뭘 붙입니까? in이란 전치사를 붙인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요거는 관계대명사 표고요. 요 관계부사 표를 보시면요. 자, 시간, 장소, 이유, 방법이 있는데 when 쓸 수 있고 where, why, how까지 다 관계부사죠. 관계부사 언제 쓴다고 했습니까? 뒤쪽에서 전치사 플러스 대명사 요거를 뺐을 때는 관계부사를 쓴다고 했고 대명사만 빼죠. 대명사만 빼버리면 여기다 뭘 씁니까? 관계대명사를 쓸 수 있는 거죠. 전치사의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쓸 수 있고 선행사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뒤쪽에 여기에 전치사가 나왔겠죠. 근데 그 전치사를 앞으로 뺐을 때 in이 나올 수도 있고 on이 나올 수도 있고 at, in, on, at 쓸 수 있죠. 그리고 이유에는 뭐뭐 때문이니까 for 쓸 수 있고 방법은 뭐뭐 안에서 어떤 방법으로 안에서니까 in을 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보면요.
서로 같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여기까지 수업 잘 이해하셨나요? 그래서 오늘은요, 완전절을 불완전절로 만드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완전한 절에 삼형식이 있으면 뒤에다가 뭘 붙입니까? 다 같이 전치사를 붙이는 거죠. 뒤쪽에 뭐가 없죠? 대명사가 없죠. 목적어가 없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를 앞으로 쓰고 전치사는 어디로 뺄 수 있어요? 다시 앞으로 나올 수 있다. 그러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완전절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배웠습니다.